빠밤 빰 빰. 나도 알아.
나도 나, 나한테 했었어.
아, 진짜. 이거 뭐야?
사랑해.
네, 사랑해요 우현 오빠. 아, 이거는 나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야.
형은 탈락이네.
아, 형 아부로 가면 안 된다고요. 마음을 살라 그래요, 형. 정답을 사라니까.
원래 마음이 사야 따라오는 거야.
저는 모든 안무 구간이 태래가 잘 소화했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섹시하고 멋있고 이쁘고 아름답고 눈부시고. 지웅이 형 이 점이요.
감사합니다. 태국 공연에서 제로즈를 보고 너무 기뻐서 너무 기쁜 나머지 빵 터졌다.
이 부담감 너무 주는 거야, 나.
아니, 지영이 어떻게 내 마- 어떻게 근데 어떻게 내 마음 이렇게 확실하게 알아요?
맞지 맞지?
낭송하시죠.
우리 존잘 김규빈 왕장님, 우리 제로즈가 읽으세요.
와.
손을 잡아줘요. 너무 sweet하고 로맨틱하고. 뭐야?
그럴 때 기분이 최악이에요?
최악이에요?
그럴 때 기분이 최악이어도 최고로 바뀌어요.
일 때도
모든 세상 사람들은 규빈이의 손을 잡고 꿈을 이뤄요. 건우가 매일매일 연습하느라 힘들지. 뭐가 아껴 건우가. 너 목은 소중해.
영 점 칠 점.
아, 감사합니다.